평화와 통일의 공동체를 위하여 먼저 평화 속의 공존을. 삼 일 혁명 선언에는 일찍이 대한민국의 자주 독립과 동북아 평화를 동전의 양면으로 이해하는 혜안이 담겨 있었다. 분단의 비극 칠십 년을 겪으면서 우리는 남북한의 통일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동북아 국가들과 평화 공동체 형성과 하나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음을 잘 알고 있다. 우리는 먼저 평화로운 공존을 선언한다. 남북이 사상, 이념, 제도의 차이를 초월하여 하나의 민족 공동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바탕 위에서 평화적 상생을 도모해야 한다. 북에는 사회주의 체제가 있고 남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있음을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해야 한다. 무력적 수단에 의한 흡수 통일이나 적화 통일은 망상에 불과하다. 오늘날 핵전쟁의 위협 속에서 전쟁의 결과는 공멸임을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 양체제의 공존은 양체제가 이제부터 상호 간의 교류와 협력을 통하여 가치관 경쟁에 돌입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삼 일 정신을 비롯하여 우리가 선진적으로 발전시키고 성취해온 자주와 민주, 공정과 정의, 인권과 상생, 신앙의 자유를 포함한 온갖 자유, 복지와 행복, 교육과 훈련 등 모든 가능한 분야에서 평화적 교류 협력에 참여해야 한다. 이것이 곧 평화 공존의 취지이다.
적대관계의 청산과 교류 협력의 무대로. 남북 간의 적대관계는 오랜 과거이자 지금의 현실이다. 언제까지 이런 적대적 대결을 끌고 갈 것인가? 끝없는 의심과 갈등으로 미래를 위해 쏟아야 할 역량을 소모하지 말고 공동의 이익과 번영을 위해 질적으로 경쟁하고 협력해야 할 것이다. 지금 바로 지난 과거의 아픔과 분노와 대결의 역사를 한꺼번에 해소할 수는 없다. 갈등의 잔재들을 보다 유연하고 그러면서도 철저하게 청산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우리나라는 독일의 경우와 달리 동족 상잔의 엄청난 전쟁 후유증을 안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이 경제 발전과 정치적 민주화와 기술 성장을 이룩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용기와 지혜를 가지고 남북의 평화 공존도 이루어내리라는 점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기독교회를 평화 공동체의 모범으로. 한국의 기독교회는 지정학적 차원에서 두 가지의 사명을 부여받고 있다. 하나는 북한을 포함한 한반도 전체의 복음화이고 다른 하나는 복음의 국제적 연대 확장이다. 본래 우리의 결의는 우리 결례의 복음화는 북한 땅에서 불붙기 시작했다. 그 불은 분단으로 인해 남한 땅으로 옮겨져 활발하게 타올랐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북한 땅에서도 확산되어야 한다고 믿는다. 북한 복음화의 과업은 남한의 교회가 감당해내야 할 역사적 소명이다. 하지만 남한 교회를 북한에 이식하는 것은 복음을 빙자한 흡수통일이라는 오해만 받게 된다. 그러므로 남한 교회의 봉사는 북한이 원하고 북한 사회가 도움을 요청하는 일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동시에 한국의 기독교회는 이미 쌓아놓은 해외 기독교회들과의 국제적 유대관계를 심화 확대하여 평화 공존의 국제적 지원을 두텁게 해야 한다. 특히 동북아의 평화를 이루기 위해 마중물로 주변 사강 국가들의 기독교의 공동체들과 더불어 동북아 평화와 안보의 민간 차원 연대를 이어갈 필요가 있다.